안녕하십니까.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. 이번엔 김천시 감문면 태촌리에 있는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요 좌표 찍어놨습니다. 예, 밑으로는 김천이 있네요. 보니까 김천 붐이 있고, 예, 김천에서 고속도로 있는 김천에서 약간 북쪽에 붙어 있는 쪽입니다. 여기 보니까 태촌 일 위 마을회관이 있습니다. 마을회관에서 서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여기 집성촌이 조금 있네요. 보니까 예, 한 삼십 세대 남짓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표기해 놨습니다. 자, 요 집입니다. 대지는 딱 요렇게 길을 물고 있는데 니은자처럼 되어 있는 집입니다. 그럼 요 앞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요 집인데 여기 창고처럼 요런 거 하나 있고 슬라브 집인데 위에 지붕도 해놨네요. 보니까 하필이면 요, 요 전봇대가 딱 가르쳐져 있네요. 아, 참 진짜 설명하기 어렵네. <laughs> 설명하기 어려워. <laughs> 요로 가니까 없어지네. 자, 요 집입니다. 요 집 뒤에 보이는 건 요 집입니다. 자, 그럼 팔아달라고 보내온 사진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. 방금 봤던 그 집입니다. 로드뷰에는 여기에다 뭐 파 같은 걸 심어놨더니만 지금은 또 작물이 다르네요. 그죠? 자, 본체는 여기에 있고 위에 뚜껑도 덮어 씌워놨네요. 보니까. 그 다음에 요 별채처럼 요렇게 또 경량 철골로 집을 한 채 지어놨네요. 보니까 차 두 대, 세 대는 넉거이 들어가겠다 보니까. <laughs> 본체 위에 이거 올려놨는 게 상당히 좋네요. 보니까. 자, 본체 위에 예, 이거 비 새지 말라고 뚜껑 덮어놨는데 여기를 창고처럼 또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. 보니까. 촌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좋죠. 뭐 같은 거 올려놓기도 좋고 창고 삼아. 약간 여기만 막으면 완전 창고가 되는 긴데 안 막고 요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. 보니까 예, 활용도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뒷마당 쪽으로 요렇게 찍어 주셨네요. 보니까 <laughs> 요 앞에 아기자기하게 텃밭이 또 하나 있네. 보니까 이게 화장실인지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사진상으로만 나왔기 때문에. 자, 여기 경량 철골로 또 한 동 있고 슬라브 집이 하나 또 있고, 아마 문 열고 들어가면 이 안에 방이 다 들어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안에만 벌써 차가 두 대 들어왔네. 그럼 마당까지 차가 한 여섯 대, 다섯 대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그러니까 집 앞에 여기에 벌써 두 대나 대져 있네요. 자, 요거는 그 경량 철골에 달려 있는 방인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여기 방이 또 한 칸 있고, 요거는 본체의 방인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방 두 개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 아마 본체에 들어앉아 있는 것 같은데, 아이고 가마솥 좋다. <laughs> 가마솥 좋아. 불 때는 아궁이네. 불 때는 아궁이. 신형이다, 신형. 옛날 초가집에 있는 그런 건 아니다. 그죠? 신형인데 가마솥 이거 하나 있으면 좋다. 어? 다 백숙도 해먹고 뭐 끼래 먹고 이거, 이 가마솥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 옛날 사람들 이사 갈 때 가마솥 둘러매고 이사 가잖아. 이 살림미천이야, 살림미천. 가마솥에 밥하면 밥 상당히 맛있습니다. 이거는 창고 공간이 요렇게 또 있네요. 보니까. 자, 여기에 벌써 차가 제가 두 대 들어왔는데 여기도 한 대 들어오고 요도 한 대 들어오고 한 대 들어오고 한 여섯 대는 들어올 수 있겠다, 이 집이. <laughs> 아, 앞에 달렸는 게 요게 화장실인 모양입니다. 예. 앞에 요거 조그맣게 달렸는 게 아마 화장실 같습니다. 보니까.
자, 이건 본체에 들어앉아 있는 주방 같습니다. 예, 주방에 깨끗하게 돼 있네요, 보니까. 자, 요건 보일러실입니다. 요거 기름 보일러 같습니다, 보니까. 예. 자, 요 본체에 들어앉아 있는 방입니다. 자, 요 본체에 들어앉아 있는, 예, 본체 안에 또 화장실이 또 있네요. 밖에도 화장실이 있고, 예, 안에도 화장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자, 이 정도 같으면 누가 구매해가지고 금액도 크지 않으니까 자리 잡고 마당도 넓고 이러니까 텃밭도 조금 쓰고 이러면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자, 생각 있으신 분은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